어디서?
어제 하나 누나 가게 갔던 데 기억나? 하나 누나 가게? 거기 갔다 왔지, 아빠랑.
하늘나라에 가서 갔다 왔어?
하나 누나 가게 갔다 왔어. 양말 벗을까? 신발 벗어?
이거 날라간다!
뭐가 날라가? 저 날라갔네, 저거 먹을 거.
어.
쫀득이. 다 먹었어?
날라간다! 나 조사 갖고 올게.
하지마, 아빠랑. 다 먹었어. 감식밥 먹을까? 감식밥 먹을까?
어떤 거?
감식밥.
아니, 방. 아빠, 아까 어떻게 못했어?
어떤 거?
아까 어떻게 못했어?
바퀴 가갖고 아저씨한테 아저씨 하나, 하나 누나 친구가 고쳐줬어.
왜?
뭐 자전거 고장났으면 못하니까 아까 전에 뭐 이상한 소리 났는데 금방 고쳤어. 그러니까 아저씨가.
내일 또, 내일 가보자.
주말에 가야지. 내일 또 가?
꿀이 나왔다, 꿀이 나왔어.
어?
아, 알아, 알아.
아. 어. 오, 조심해.
내가 못 가다.
까줘?
내가 못 가. 눈, 가, 가.
오. 신발 만지지 마. 지지야. 자, 그리고 뭐 자꾸 만질라 그래. 그러면서.
아빠, 치, 아빠, 아빠 나오네.
끝났나? 끝났네.
원래 까면 자부는 빠지면 어, 딱딱해지거나.
에이. 또 나, 또 나, 또 나, 나온다, 나온다.
아빠, 지지, 아빠, 지지, 지지, 아빠, 지지.
거지 그만 찾아라니까. 거지 그만 찾아. 만지지 말고. 따로 먹어.
네.
이게 뭐 까마귀처럼 매처럼 딱딱해져요?
무슨 말이지? 내가 어떻게 껐는데 몰라.
뭐 까줄게. 아니, 그걸 왜 들어, 그렇게. <laughs>
세방 세방 세방.
이거 아빠가.
안 봤어.
내가 이렇게 먹고 싶어.
아, 근데 먹지 말고 먹어, 빨리 먹어, 똑바로.
이렇게도.
에이, 누가 그렇게 먹어. 너 손 지지잖아.
이렇게.
야, 도망가지 말고.
엄마, 나 이렇게도 먹어도 돼?
어. 아니 아빠 한 개만 줘요. 아! 아니 달라. 아니 아우.
여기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아니 아 말 좀.
맛있죠, 여기 있네. 여기 있다.
내 거야.
무슨 거래.
어떡해, 어떡해.
하나 줘봐. 아빠 치워줘.
하나 줘, 두 개. 너 하나 갖고 다 줘, 빨리. 너 하나 먹고, 먹고. 줘. 못 드릴 거야.
나 한 개만. 아, 조심해라고 하지 말라고. 아니, 나 근데 이거 이벤트 먹고 해. 맛있어.
아, 왜 또 일로 오는데 갑자기 또. 넓은 데서 또 왜 또 일로 와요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, 어디 가려고요?
먹어봐.
아, 왜요, 왜요, 왜요? 뭐, 뭐 노려요, 또?
야!
아. 올라갈 거야? 조심해, 일어나. 어, 무서워. 아, 무서운 눈 하지 마. 무서워. 일어나, 빨리.
엄마 자리 한 개 더 먹어요.
좋다, 시원하네, 여기.
꼭 많이 잘했네, 꼭.
그럼.
꽃 많이 자랐어?
안 돼요.
그래?
저희는 단호합니다.
알겠어, 알겠다.
단호박입니다.
알았어, 맛있어, 알겠다.
나도 줘. 내 거야, 그거. 내 거야. 내 거야. 아니야, 그 마이도 내 거야.
야, 야, 어.
아, 일단 한번 버려봐.
뭐야, 맛있 없네?
없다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자.
민준아.
아.
누구?
이거 엄마 하나 줄게.
아니야, 민준 이거 먹어. 민준 거 먹어. 먹지 마.
엄마 뺏어줘.
아, 이렇게 늘려 먹어야 제맛이지, 얘는. 따라하지 마십시오.
이제 그,
간다.
간장애인가?
어이구야, 개미.
어디?
일 학년 선생님인데, 강정환
야! 절로 가.
뭐였어?
선생님이 좋아했는데.
개미 쫓아냈어.
어디 갔어?
갔죠? 보냈죠? 아빠가 가라고.
민준아, 알겠어.
어디?
민준아, 마이쭈.
일로 오세요, 일로.
<laughs>
다시. 어디라고 됐어?
어, 조심해, 넘어져.
어디 가지고 됐어?
민준아, 이거.
어, 어제 가서 저기 어제 고쳤던 데. 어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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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똑바로 발. 발 꺾여.
내 쫓고치다.
어제 했던 데 있잖아, 어제 우리.
내 쫓고치다.
내일 못 또 고쳐. 오늘 고쳤으면 됐지.
민준아, 여기 있어.
이제 안녕해. 이제 안녕해.
안녕.
안녕, 또 만나.
거리다 보면서 막
민준아, 여기 있다.
아이나, 미, 아이나 안녕.
진짜 하고 싶어.
안녕, 아이나 안녕. 아이나.
이제, 나 해볼게.
아이, 꽁냥, 꽁냥.